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벌려놓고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가 제단 북쪽 여호와 앞에서 그것을 잡을 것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것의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내장과 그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다가 그것의 머리를 비틀어 끊고 제단 위에서 불사르고 피는 제단 곁에 흘릴 것이며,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 날개 자리에서 그 몸을 찢되 아주 찢지 말고 제사장이 그것을 제단 위에 불 위에 있는 나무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다시 한번, 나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우리 주변 사람들 향해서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당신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아멘. 계속 요한복음 4장에 있는 말씀을 나누다가 갑자기 레위기로 왔습니다. 우리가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눌 때에 빠져서는 안 되는 게 또 이스라엘의 5대 제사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예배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면서 5대 제사에 대해서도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이스라엘의 5대 제사가 뭔지 아십니까?
첫 번째, 번제. 두 번째, 소제. 세 번째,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이렇게 다섯 가지가 5대 제사입니다. 그런데 레위기를 읽거나 또 다른 부분을 읽다 보면은 오늘도 나왔던데 화제, 요제, 거제, 그리고 전제, 이런 것들이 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슨 차이인지 아십니까? 번제하고 화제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번제는 5대 제사는 목적을 가지고 드리는 제사이고, 화제, 요제, 거제, 전제는 제사하는 방법에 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화제는 태워서 드리는 것, 전제는 부어서 드리는 것, 그 다음에 거제는 들어 올려서 드리는 것, 요제는 흔들어서 드리는 것. 그래서 흔든다고 해서 막 이렇게 흔드는 게 아니고 위로 아래로 이렇게 그러면서 드리는 제사입니다. 자세한 것들은 나중에 계속 말씀을 나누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위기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레위기의 히브리어 명칭은 와이크라라고 합니다. 이 말의 의미는 그리고 그가, 즉 하나님이 부르셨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의 내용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백성들이 거룩한 제사의식과 정결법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과 교제를 할 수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백성들이 자신을 전인격적으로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져서 성별되어져서 드릴 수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방법, 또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백성임에도 불구하고 범죄한 인간이 어떻게 하여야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다룬 것이 바로 레위기입니다. 그러니까 레위기를 읽으면서 레위기 전체가 예배와 관련된 말씀이라는 것이지요. 아울러서 레위기는 하나님과 택한 백성 사이의 교제는 오직 제사장의 중재와 제사를 통해서만 가능하다는 사실, 이것을 알려주는데 주 목적이 있습니다. 그 번제는 제사는 나 혼자 드리는 게 아니라 중간에 누가 제사장이 꼭, 꼭, 꼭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강조한 이유, 제사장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뭐다? 중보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 제사장의 역할을 누가? 예수님께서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혔던 담들, 죄 때문에 이룰 수 없었던 모든 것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제사장이 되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결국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백성이 제사장의 중재로 짐승의 피를 준비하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이러한 제사의 원리, 이것은 바로 장차 율법의 완성이시며 우리의 유일한 중보자이시오 친히 대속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신약시대의 성도들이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권리를 누리게 되는 그런 것들을 미리 보여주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예배에 대해서도 배우지만 레위기를 통해서 아, 예수님이 이것 때문에 오셨구나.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신 일이 바로 이것이구나 또한 알게 되는 책이 바로 레위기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특별히 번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번제는 우리가 너무나 많이 들었고 또 잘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아브라함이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서 번제로 드리라고 요구했던 사건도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번제는 소나 양, 염소 그리고 비둘기를 가져다가 하나님께서 명하신 대로 화제, 아까 말씀드렸죠. 불로 태워서 그 향기를 하나님께 연기를 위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번제는 예물을 가지고 온 그러니까 예물을 가지고 온 사람과 제사장의 역할이 나뉘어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사를 제물만 가지고 와서 제사장에게 드리면 제사장이 알아서 다 진행하는 게 아니라 갖고 온 그 제물을 가지고 온 제사를 드리는 사람도 해야 할 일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먼저 소나 양, 염소의 예물을 가지고 온 사람, 즉 예배자는 자신의 예물에 안수를 합니다. 우리는 안수라고 하니까 그냥 이렇게 머리에 손 얹는 것을 가볍게 그렇게 하지만 사실 이 히브리어 단어를 보니까 스미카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이렇게 온몸으로 이렇게 막 힘껏 눌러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몸의 힘을 손에다 넣고 이렇게 찍어 누르는 이게 바로 안수입니다. 스미카라는 단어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주일날 1부, 2부, 3부 예배 때 참회 기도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장성환 강사님이 오르간을 쫙 쳐주시면 우리 그때 참회 기도하죠. 그때 하나님 지난 한 주도 죄 때문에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스미카 해야 됩니다. 우리의 몸에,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를 쥐어짜듯이 쥐어짜듯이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양한테 안수할 때 내 모든 죄를 쥐어짜듯이 그냥 안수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모든 죄를 전가시킨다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죄를 쥐어짜듯이 그 양에게, 염소에게, 송아지에게, 소에게 이렇게 전가를 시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칼을 들고 그 목을 땁니다. 그래서 피가 막 철철 흘러넘치겠죠. 그러면 그 피를 이제 그릇에 담습니다.
근데 여기서 재미있는 건 사실 이 번제가 드려지는 이 가축들이 흠없는 것들, 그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흠이 없으려면 밖에서 키우면 안 되고 집 안에서 애지중지 정말 내 자녀 돌보듯이 그렇게 1년 동안 키워야 됩니다. 정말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좀 좋은 풀 먹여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다치지 않도록 잘 살펴야 되겠고요. 잘 재워야 되겠고요. 그리고 병이 있는지 없는지 항상 이렇게 털을 보면서 피부병이 있는지 없는지 살펴야 되겠고요. 되게 관심을 가지고 1년 동안 키워야 됩니다. 그러니 우리 강아지나 고양이 키우시는 분들 아시잖아요. 얼마나 애틋해요. 근데 개를 가지고 와서 찍어 누르고 그리고 칼로 죽입니다. 그냥 피가 철철 흐르게 합니다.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번제를 드리는 이 사람이 지금 양을 죽이면서 양의 피를 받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될까요? 물론 굉장히 힘들었을 겁니다. 왜요? 그동안 내가 어떻게 키웠는데. 그 키웠던 1년의 시간들이 쫙 지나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거, 죄의 심각함을 깨닫게 되는 것이지요. 죽음을 불러오는 죄, 자신을 그렇게 죽음으로 데려가야 할 죄의 값을 짐승에게 갚으시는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 이것이 번제를 드리는 자들이 깨닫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얘가 죽는구나. 그리고 나는 얘 때문에 내가 살게 되는구나. 하나님, 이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진행되어진다는 것이지요. 죽임을 당하고 피를 쏟고 살가죽이 벗겨지고 온몸을 덩어리로 잘라져 나가는 것은 예배자가 가지고 온 예물이지만 이미 그 고통과 아픔은 예배자의 심령 깊은 곳에 함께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정작 죽는 건 양이나 염소, 소입니다. 그런데 그걸 죽이면서 나 또한 같이 죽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죽어야 되는데, 뭐 때문에? 죄 때문에. 내 지은 죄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피 쏟아야 되고 살가죽이 벗겨져야 되고 뼈와 살이 나뉘어져야 되고 그리고 또 마침내 번제단에서 태워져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그래야 되는데 내 죄 때문에.
똑같은 감정을 우리는 예수님 앞에 설 때마다 가져야 합니다. 내가 그렇게 죽어야 되는데, 내가 십자가에서 피 흘려야 되는데, 내가 창에 찔려야 되는데, 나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대신 돌아가셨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이제 사죄가 되는 거죠. 회개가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일을 이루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 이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는 한순간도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모든 사람들이 깨닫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각을 뜬 예물을 번제단에 올리고 깨끗이 씻은 내장들 역시 번제단에 올려 태웁니다. 그리고 예물이 타면서 그 연기가 하늘로 올라갈 때 예배자는 뭐 하고 있을까요? 지금 막 짐승이 태워져가지고 막 연기가 이렇게 모락모락 올라갑니다. 그때 이렇게 그냥 아, 잘 탄다 그러고 보고만 있겠습니까? 태워 올라갈 때 기도하겠지요. 하나님, 지금 이 짐승이 타서 올라가는 이 연기, 이 향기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사장으로부터 마침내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이 되었습니다 라는 공식 선언을 들었을 때 정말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위로가 되겠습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정말 내가 죽을 수밖에 없었고 내가 태워질 수밖에 없었는데 하나님 이 제물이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 향기롭게 받으시고 내 죄를 용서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상적인 번제를 통해서 예배자는 언제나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과 속죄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시간들이 매주일 우리 사죄의 시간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죄의 시간이 예배 시간 중간에 있다고 가볍게 지나가면 안 됩니다. 정말 우리의 모든 죄를 쥐어짜듯 회개해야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죄 용서 선언을 할 때 하나님, 내가 죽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나 대신 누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습니다. 나의 죄를 모두 지고. 그래서 우리가 예배 시간에 이 사죄의 기도, 죄 용서 선언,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은 이거는 좀 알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우리 그렇게 사죄 우리가 기도했잖아요. 죄 용서를 구하는 기도도 했고 또 죄 용서에 대한 선언도 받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 이제 1부, 2부, 3부 예배 기도하시는 분들은 우리 권사님들이나 집사님들, 장로님들은 회개 기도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사죄 선언까지 다 했기 때문에, 용서 선언까지 다 했기 때문에 이제 회개 기도는 생략하시고 이제 교회를 위해서, 예배를 위해서, 또 나라 민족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본문 4절에서 나오는 속죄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카파르라는 말인데, 이 카파르라는 단어 뜻이 덮다, 가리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에 보면은 우리의 죄가 도말되었다 그런 표현인데, 이 도말이라는 게 우리 벽이 지저분하면 지우잖아요. 근데 지워도 잘 안 지워져. 그럴 땐 어떻게 합니까? 다시 거기다가 벽지를 발라붙이든지 아니면 페인트로 지워버립니다. 이게 바로 덮다, 카파르라는 의미입니다. 도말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 안에 지금 더러운 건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용서 받았다는 얘기는 우리의 죄가 사라지긴 하는데 완전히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뭘로 덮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덮여졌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죄의 속성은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보실 때에 우리의 죄가 예수 그리스도에 덮어져 있으니 죄는 보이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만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제사도 보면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매년 적어도 3번, 그렇죠? 유월절, 그리고 칠칠절, 그 다음에 장막절, 이렇게 매년 3번 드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이렇게 번제를 통해서 죄의 회개를 해야 되겠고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해야 되는데, 이거 매번 하려면 얼마나 번거롭고 귀찮습니까? 그런데 이러한 번거로움을 해결해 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죄로 인해 피를 쏟고 가죽이 벗겨지고 온몸이 잘려져 나가야 하는, 그렇게 죽어야 마땅한 우리 대신 예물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대신 모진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우리 대신 욕을 먹고 온몸에 살이 찢기셨고 피를 쏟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피로 우리의 죄를 카파르 덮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당신의 피로 덮어주셔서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가 드러나지 않게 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매주일 예배 시간에 경험되어져야 되는 은혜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살필 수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 죄가 얼마나 끔찍한지 죄의 심각함을 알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나 익숙해지고 또 만연되어져서 어쩌면 이사야 시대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예배 드리지 마, 더 이상 제사 드리지 마, 질렸어. 왜요? 제사의 형식은 완벽합니다. 그 내용은 다 빠져버리고 우리의 예배 얼마나 짜임새 있게 잘 진행됩니까? 근데 그 안에 우리의 마음이 없으면 정말 우리의 죄에 대한 정말 통회하는 마음이 없고 그냥 가볍게 회개하고 죄 사함 선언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휴 그냥 죄 사함 받았나 보다, 감격도 없고 감사도 없으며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기쁘게 흠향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의 예배를 회복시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을 통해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전에 우리 안에 죄가 있으면 하나님 앞에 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먼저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돌아오는 주일부터 우리가 죄 용서를 구하는 기도 시간에 정말 철저하게 우리의 죄를 쥐어짜듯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사죄의 선이 선포될 때에 정말 그 감격들, 그 감사들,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면 우리 가운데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우리의 죄를 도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우리의 심령을 살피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을 주시는 보혜사 성령님을 만나고 느끼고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지는 우리의 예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십자가의 구원 사건에 늘 우리의 눈은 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회개와 감격이 동시에 일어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성도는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먼저 십자가의 예수님을 직면할 수 있어야 합니다. 결국 성도는 예수님만이 내 삶의 중심이며 우리의 삶 자체가 그분의 뜻을 따르는 것이라는 그 사실을 예배를 통해 깨닫고 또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일산명성교회 성도 여러분, 이 대강절을 지내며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심을 날마다 고백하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라 믿음의 길을 가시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시겠습니다.